어씨, 벌레 뭐야, 벌레가 맞아서 터졌어, 씨. 자, 우리 벌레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 벌레복음 3장 47절. 하나님이 이 땅에 오토바이를 보내사 압구정 시골쥐에게 전달하시고 너는 오토바이크를 타며 안전을 지키는 어부가 되도록 하라 하셨으니 80km 도로에서 82km로 달리다가 벌레님을 만나사 벌레님, 안전장비를 끼고 날아다니면 안 되겠습니까? 라는 말씀을 전하여 벌레께서 말하시되 나는 신호 제끼고 안전장구 안 차고 내 날개와 내 실력만을 믿으니 너는 그런 말을 하지 말라. 그리하여 이듬해 압구정 라이딩지의 헬멧을 만나사 안전장구를 끼지 않은 벌레는 헬멧과 정면 충돌하여 구원을 얻지 못하였도다. 예, 벌레복음 3장 17절부터 3장 18절까지의 말씀.